만다복 여기가 손님이 많네 확실히.
손님 많은 데는 뭔가 이유가 있을 것 같다. 막 지금 웨이팅까지 하고 있네.
전현무가 소개했는데 <laughs> 저기 손님이 없다.
싼, 어, 어, 어.
여기서 먹어야 되겠다. 만다복에서.
그런데 여기가 뭔가, 여기가 맛집인 것 같다.
차이나타운에서 이 집만 줄 서는 것 같아. 음. 또 기똥차네. 나는 차 갖고 오는 줄 알고 눈치였어요 하고 막 이러는데 진짜 뭐 이거 이가도 몰라고 작정하고 온 것 같은데.
중국집은 이가두지.
<laughs>
남자들한테가 잘 사는 데 같아.
너무 맛있다.
음.
이가두도 꿀맛이다.
원래 찾는 요령이 있잖아. 손님 많은 집. 줄, 줄 서 있는 집.
웨이팅 줄 서 있는 집. 어, 새우 나왔네. 진짜 바로바로 나온다. 새우 하니까 바로 나오네.
아니, 내가 이재명의 정책을 지지하지 이재명을 지지하지 않거든. 정책을 지지하거든.
짠. 우리가 좀 식탐이 많잖아. 계속 입에 못 넣는다. 그지?
제사 지내는 집 가면 막 전부 매일 메뉴가 바뀌어.
어, 음, 음, 솔솔솔 녹는다.
짬뽕 맛있어 보인다. 나 백짬뽕 몰라 했는데 백짬뽕 안 되는데. <laughs>
빨간 짬뽕이 맛있네.
빨간 짬뽕 맛있어요?
음, 음, 맛있,
어? 당신 취향에는 빨간 짬뽕이 사실 더 맞다.
음,
나 백짬뽕 어떤 걸 싶어 한번 먹어보려고 그랬지.
음. 짬뽕도 예술이다.
공갈빵도 맛있게 잘할 것 같다. 이거 요리를 잘하니까.
근데 공갈빵 오천 원인데 이거 삼천오백 원이지. 좀 공갈빵이 작아 보인다 그러는데.
어, 크기는 좀 작아 보이네요.
어, 크기가 좀 작아서 그런 것 같다.
어, 보니까 이 음식이 맛있으니까 이것도 맛이 잘할 것 같아가지고. 공갈빵도 맛있게 잘할 것 같다. 이거 요리를 잘.
딴뚱 여기 갔으면 어떠, 어떨 것 같았어? 전현무 와가 있잖아요. <laughs> 봐봐. 전현무 여기 와 있지. 얘 여행 전문으로 하는 쟤 누구야? 그나 여기에 전현무가 소개하려고 해갖고 와, 올라 했는데 와보고는 아니다 싶어가 저기.